예, 빨간불이 들어오면 됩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라 라는 제목입니다. 에베소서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여러 가지 현실이 참 안 좋습니다. 저출생, 고령화 시대이고, 그리고 정말 기후변화가 아주 그 악영향이 심각합니다. 또한 북한의 그 위협은 뭐 이제는 아직 이제 그만하겠다 했지만은 그들의 여러 가지 그 오물 테러 이거 지속되고 있는 이 상황, 또 거기다 우리나라의 지금 심각한 경제 난국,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어떻게 살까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합니다. 그런데 기도 중에 주님께서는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오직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실까, 우리 주님이 기뻐하실까, 그 생각만 좀 하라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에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그러니까 주님은 어떤 상황이든지 좋다 나쁘다 속단하지 말라는 것, 이것을 깨닫습니다. 좀 오래된 기록입니다만 중국 교회와 그 중국의 기독교인들은 천구백육십육 년에서 칠십육 년에 있었던 문화 대혁명 시기에 그 홍위병들, 여기에 의해서 아주 혹독한 핍박을 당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전에는 이제 중국의 가정교회는 이미 공산당의 하부 조직이 되어버린 삼자교회, 여기에 가입을 강요받았고 이것을 거부하면 이 가정교회 지도자들은 다 감옥에 가야 되는 그런 암울한 시대였습니다. 그때 감옥에 가는 것이 두려워서 그 하부기관으로 전락한 삼자교회에 가입한 목사님들이 참 많았는데, 그러나 끝까지 삼자교회에 가입을 거부한 목사님들은 다 감옥에 가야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상 밖의 결과가 생겼습니다. 삼자교회에 가입한 목사님들은 대부분 일찍 죽었고 감옥에 간 가정교회 목사님들은 장수를 한 겁니다. 이게 웬일일까요? 문화혁명 때 삼자교회 목사님들도 아주 혹독한 비판의 대상이 됐는데 그 고통이 너무 심해서 자살도 하고 막 목사님들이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문화대혁명 중에 감옥에 있었던 이 가정교회 목사님들은 혹독한 비판에서 오히려 이제 보호를 받는 처지가 되었고 비교적 규칙적인 생활을 감옥에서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건강해진 겁니다. 그리고 문화혁명 기간 동안에 감옥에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유럽과 미국에서 유행하던 자유주의 신학에서 그 영향을 받지 않고 성경 중심의 그런 신앙을 지킬 수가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뭐 경제난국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 많고 앞으로도 별의별 일 다 있겠지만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만 생각하며 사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실 유일한 살 길입니다. 이건 너무나 명쾌한 답이라 아니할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걸까요? 또 이제 이렇게 물으면 좀 답답해지기는 합니다. 막연한 거죠. 그래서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하기 전에 하신 말씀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가 빛의 자녀들처럼 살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 의로움, 그리고 진실함에 있느니라 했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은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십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사실 우리는 영적으로 잠들었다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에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 일어나라. 자, 여기서 잠자는 자, 여기 잠자는 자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누구 보고 하는 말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서 꿈꾸는 것 같다는 말을 합니다. 해는 바뀌고 나이는 먹는데 삶은 달라진 것이 없다는 거죠.
이렇게 꿈꾸듯이 한 해 한 해가 지나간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정말 우리는 잠자는 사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잠자는 자이면서 자신이 잠자는 자임을 모릅니다. 이게 바로 심각한 위험입니다. 도둑이 들어오도 모르는 거죠. 불이 나도 모르고 죽어가도 모르는 겁니다. 여기서 잠잔다고 한 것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고 있지만 불신자와 구분이 안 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꼭 나 들으라고 하는 말씀 같지 않습니까? 존 웨슬리 목사님이 잠자는 자여 일어나라 라는 제목의 설교에서 영적으로 잠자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했는데 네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하나는 비참한 족쇄에 결박되어 있는데도 자신은 자유롭다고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잠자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탄이 그의 영혼을 완전히 소유하고 한번 떨어지면 다시 나올 수 없는 지옥이 그를 삼키려고 입을 벌리고 있음에도 평안하다 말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잠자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채 타락에 머물러 있지만 다가오는 징벌을 피하라 하는 하나님의 경고를 결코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 네 번째는 영혼의 내면에서 진지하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라고 부르짖는 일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잠자는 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는 그 속에 불평과 원망이 많다는 겁니다. 그가 받은 은혜가 너무나 엄청나기 때문인데도 불구하고 이 불평과 원망이 있는 것, 이것은 정말 심각한 죄인 거죠. 가족을 소홀히 여기는 것도 잠이 든 것입니다. 가족을 위하여도 소홀히 하면서 하나님을 위한 시간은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말씀합니다. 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자, 우리는 영적으로 잠이 들었다가도 순간순간 깨어나죠. 이렇게 예배 드릴 때, 기도할 때, 말씀을 읽을 때, 은혜 받았다고 느낄 때, 회개해야 된다고 느낌이 들 때, 이때 갑자기 깨어나는 겁니다.
세상만 보며 살다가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고 그리고 주님이 보이니 그냥 깜짝 놀라는 것이죠. 내가 잘못 살고 있, 있었구나 회개합니다. 깨어납니다. 그러나 또 금방 다시 잠이 들어버리는 것, 이것이 문제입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그러다가 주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잠깐 도, 졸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만 큰 사고가 나버리지 않습니까? 잠깐 잠이 들어도 큰일인데 잠깐 깨어나는 식으로 살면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습니까? 빛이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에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하시면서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영적 잠에서 깨어나는 겁니다. 주님을 따라 살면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나는 생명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우리가 늘 거울을 들여다보며 살기에 다니며 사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거울 한번 안 본 사람 있습니까? 일주일 동안 한 번도 거울 안 본 사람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 쳐다보기 민망할 겁니다. 그렇다면 매일 주님 앞에서 자신의 마음과 생각, 말과 행동, 삶을 점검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사는 것, 얼마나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미국의 유명한 방송 설교가 있던 짐 베이커라는 목사님의 이야기를 한번 소개해 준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나는 잘못되었다라는 책을 출간했는데 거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본인은 방송을 통해 아주 유명한 목사가 되었고 삼천 명의 직원을 두고서 일 년에 일억 구천만 달러라는 예산으로 이백 개 채널의 텔레비전 방송국을 통해서 일을 할 때 정말 바빴다는 겁니다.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일을 하다 보니 이제 더 이상 조용히 앉아서 성경을 읽을 시간도 없었고 본인이 목사인데 더 이상 엎드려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없었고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가질 수가 없었답니다. 그때 유혹이 찾아왔는데 나는 그것을 반격하여 물리칠 수 있는 아무런 무기도 영역도 하늘의 도움도 없었습니다. 라고 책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감옥에 갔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처럼 매일 피차 권면하는 일이 필요한 겁니다. 주님 안에서 거하는 동안 우리는 빛이, 빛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는 그냥 어둠의 자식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혼자 깨어있는 자로 살기가 힘든 겁니다. 그러나 함께하면 쉽습니다. 이렇게 함께 새벽에 예배드리고 하는 이것, 이게 바로 교회의 축복입니다. 서로 마음을 열고 손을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여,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지만 어떤 형편에서든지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혼자 깨어있는 자로 살기 힘든 그런 모습 주 앞에 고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함께하면은 참으로 쉬운 것을 저희가 알게 됩니다. 주여, 이제 우리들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어떤 형편에서든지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이나 교회나 일터에서 빛의 자녀처럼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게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빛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안에 거하는 일에 서로 마음을 열고 연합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